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중국에는 북괴 김정은의 벌크캐시, 통치자금을 벌기 위해 북한 노동자들 약 10만 명이 파견되어 있지요. 중국에 있는 북한 노동자들이 얼마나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며 얼마나 힘들게 돈을 벌고 있습니까? 그 북한 노동자들이 번 돈의 약 80%를 북괴 김정은에게 상납해야 하는 북한 노동자들, 오죽했으면 폭동까지 일으켰겠습니까? 정성산TV가 가열차게 주장하는 캠페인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북괴 김정은 멸망, 북한 동포를 해방시킬 수 있는 자유북진통일의 기틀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 중국 내의 북한 노동자들 총 한 자루 구해달라, 총 한 자루 구해달라. 충격적인 북한 노동자들 노예생활, 폭동을 일으킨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빈손 귀국길에 북한 노동자들 총 한 자루 구해달라 울분. 북한과 중국 간 국경이 열리면서 중국에 파견됐던 북한 외화벌이 노동자들의 귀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받아야 할 임금을 받지 못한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북한 노동자들의 불만과 항의가 거세지는 모양새입니다. 강동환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에서 일했던 북한 노동자들 중에 한 분이 저에게 총 한 자루 구해달라라고 부탁한 노동자분이 있었습니다. 강동환 한국 동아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교수는 최근 한 북한 노동자에게서 뜻밖의 부탁을 받고 귀국을 앞둔 중국 내의 북한 노동자들이 처한 딱한 현실을 알게 됐다라고 자유아시아방송에 전했습니다. 강동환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얼마나 절박한 상황이면 저한테 북한 노동자들이 총 한 자루 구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그 총의 용도가 뭐였냐면 바로 자기를 관리하는 그 직장장을 쏴 죽이고 싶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지난 3년 동안 중국에 나와 일을 했는데 정작 손에 쥐고 있는 건 단돈 50달러도 되지 않고 이제 북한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인데 3년간 노동한 대가를 한 푼도 받지 못했다는 거죠. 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8월 코로나19로 인해 막혔던 북중 국경이 3년여 만에 열리면서 그동안 중국에서 발이 묶였던 북한 노동자들의 귀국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정작 손에 쥔 돈이 얼마 되지 않은 북한 노동자들과 공장 관리원 간 마찰이 적잖게 발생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마키노 요시히로 일본 히로시마 대학교 객원 교수 겸 아사히 신문 외교 전문 기자 역시 북중 외교 소식통에게서 전해 들은 말이라며 북한 노동자들의 충격적이고 격앙된 상황을 전했습니다. 마키노 요시히로 기자는 중국에 파견되는 북한 노동자들이 임금이 높지 않고 그 임금 안에서 여러 가지 상납을 해야 하는 돈이 많기 때문에 불만이 많다고 합니다. 특히 코로나 때문에 북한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상황까지 있어서 사건 사고가 많이 있었나 봅니다. 북한에서 파견된 당 비서나 국가보위성 소속 이런 사람들이 그 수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앞서서 고영한 한국 통일부 장관 특별 보좌역도 최근 북한 소식통 등을 인용해 작성한 보고서를 통해 중국 지린성 내의 공장에서 일하던 북한 노동자들이 임금 체불에 항의하며 여러 곳에서 거센 항의를 이어가고 폭동까지 일으켰다라고 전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 노동자를 중국에 파견한 국방성 산하 여러 회사가 코로나 사태로 북중 간 왕래가 끊긴 지난 2020년 이후 중국 측이 지급한 임금 가운데 북한 노동자 몫에 해당하는 금액까지 모두 북한의 전쟁 준비 자금 명목으로 북한으로 보냈습니다. 중국 회사가 지급하는 북한 노동자 1인당 급여 중 60%에서 80%에 달하는 금액을 북한의 충성자금으로 상납하고 남은 금액 중 또다시 수시로 북한에서 요구하는 각종 기부금으로 떼이고 최종 남은 5에서 10%에 불과한 돈이 북한 노동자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중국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들의 임금이 별로 높지 않다는 점입니다. 최근 문제가 불거진 지린성에 속한 중국 동북 삼성에서 사업을 해온 한인 <clears throat> 안모 씨는 자유아시아방송과 통화에서 25일 이 일대 북한 노동자 한 달 임금은 2100에서 2500 위엔, 미화 300에서 350달러 선입니다. 중국 내의 일반 노동자 임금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형편없는 수준의 급여를 북한 노동자들이 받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북한 노동자 1인당 한 달에 2,500위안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충성자금으로 60%인 1,500위안을 상납하고 나머지 1,000위안 중 기부금으로 500위안을 떼면 북한 노동자 몫으로 돌아오는 돈은 고작 500위엔, 미화로 70달러에 불과합니다. 관례상 노동자 몫인 이 돈은 중국 회사로부터 북한 측 노동자 관리회사 간부가 받아서 관리하다가 북한 노동자들이 귀국할 때 그동안 모아둔 임금을 한꺼번에 지급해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북한 측 관리회사 간부가 이 남은 돈마저 모두 북한으로 송금을 해버렸고 결국 이 때문에 북한 노동자들은 귀국할 때 한 푼도 챙기지 못하는 충격적인 처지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한국 탈북자 동지의 서재평 회장은 중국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들은 낮은 임금에 고강도 노동까지 이중고에 시달려 왔으며 충격적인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서재평 회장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월급을 중국인들의 한 3분의 1 정도밖에 못 받습니다. 북한 노동자들이 밖으로 거의 나가지 못하고 거의 갇혀 있습니다. 완전히 수감된 상태에서 일한다고 봐야죠. 저는 그 시설, 북한 노동자와 함께 일하는 회사에서 근무하는 <clears throat> 중국인하고 대화를 해 보았는데 <clears throat> 중국인 자체가 야, 그런 데서 몇 년을 견디는 게 보통이 아니다. 그 사람들, 북한 노동자들은 아침 8시에 출근을 해서 연장 작업을 그렇게 많이 한대요. 하루 12시간 이상씩 일하고 특히 북한 노동자들은 중국인 감독자들이나 북한 감독자들에 의해서 상당히 노동 강도가 높고 노예 생활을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서재평 회장은 중국 내에 북한 노동자들의 암울한 숙소 분위기를 전하며 현재 이들이 처해 있을 허탈할 심정을 대변했습니다. 서재평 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북한 노동자들, 특히나 북한 여성 노동자들, 저녁이면 서로 울고 심지어 3살에서 5살짜리 아이를 두고 온 여성 근로자들 같은 경우는 저녁이면 애 사진을 붙들고 울고 또 운답니다. 또 어린 나이에 중국에 파견된 17살에서 18살 어린 친구들은 부모가 그리워서 울고 하여튼 그 숙소가 울음바다가 된다고 서재평 회장은 전했습니다. 미 국무부에 따르면 중국으로 파견됐다가 코로나19로 인해 4년 가까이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던 북한 노동자는 약 10만여 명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가족과 생 이별했던 아픔을 딛고 집으로 돌아가는 기쁨도 잠시, 이들이 느닷없는 빈털터리 귀국 소문이 돌면서 중국 내에 북한 노동자들이 대거 몰려있는 국경 지역에는 긴장감마저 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중국에 있는 북한 노동자들의 충격적인 삶이며 총 한 자루 구해달라고 울분을 토했던 북한 노동자들, 이것이 바로 폭동이 터진 결정적인 이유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